옛날 이성계가 조선의 도읍 후보로 꼽을 만큼 신령하던 산 계룡산엔 상칠년도엔 도를 닦는 자칭 도사들이 바글바글했다. 그 중에서도 20년을 수도한 허도사는 스승 도림 밑에서 경문을 외우고 바둑까지 익힌 수제자로 지금부터 그 유명한 계룡산 똘바둑으로 알려진 그들의 이야기가 시작된다. 그가 세상에 첫 발을 딛는 날 시위로 버스가 끊겼고 산바람 몰아치는 길가에 복덕방 하나가 눈에 띄었다. 복덕방 안에는 사람들이 고스톱을 치고 있었고 졸고 있던 청년이 고개를 든다.
사장님 계신가요?
아버지는 지금 안 계시고요. 제가 대신 가게 보고 있는데 혹시 무슨 일이신가요?
나는 계룡산에서 20년 수도한 허도사라 하오. 세인들에게 나의 바둑 한 수를 시전하고 싶소.
제가 조금 아는데 한 수만 배워도 될까요?
청년은 전국 대학 바둑 동아리 총회장이었다. 도사는 백도를 집어들었고 사람들은 고스톱을 멈추고 구경한다. 하지만 보석도 모르고 정석도 없으니 대마는 전멸하고 살아남은 돌 하나 없었다. 도사는 상제가 자신의 심안을 가렸다며 두 손을 모아 이상한 주문을 외우고 이번엔 흑돌을 들었지만 또 패배하였다. 결국 9점을 깔고도 승리를 못한 도사는 홍당무가 되어 그대로 복덕방을 떠났다. 며칠 뒤 복덕방에 다시 나타난 도사, 이번엔 스승님까지 대동하여 리턴 매치에 나선다.
우리 수제자가 9점 깔고도 졌다 하여 내가 직접 나섰소.
청년은 말한다.
계룡산 산속에서 닦는다고 다 고수가 되는 건 아닌 것 같네요.
결국 사부도 5점을 깔았으나 참패하며 사부는 분한 듯 청년의 손을 잡고 말했다.
호호, 계룡산이 세상의 전부인 줄 알았소. 더 수련하고 오리다.
그 후 도사와 사부는 다시 산으로 돌아갔고 도사와 씨는 훗날 산에서 내려와 도림사라는 점집을 차렸다. 그는 계룡산에서 닦은 경문으로 아줌마들 신수를 보며 지금도 유성 어딘가에서 살아가는데 아무도 이 도인이 계룡산 똘바둑의 주인공인지 모르고 소문만 주인 없이 돌아다닌다.